음, 도도한 풍이님 좋은 말씀이시네요. <laughs> 아니, 껍질은 물만 빼고 이제 뱉어요. 근데 아까 주식 한 통 다 쓸었다. 다시! 돌게장. 아, 형님! 제가 번호 드릴 테니까 형님. 주소만 저한테 주세요. 좀 보내드릴게요, 형님. 게장 좀 보내드릴게요. 제 번호 형님, 그, 좀 이따 저 귓속말로 드릴게요, 형님. 돌게장 형님, 돌간장게장. 좀 보내드릴게요, 형님. <coughs> 아. 네, 담배 핍니다. 자, 게장 껍질을 또 하나 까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간장게장 이 국물은 놔뒀다가 그 다른, 다른 걸로 써먹어도 돼요. 아니, 간장 안 짜요. 안 짜요. 자. 아, 진짜 누구 하나 불러다 놓고 한번 먹이고 싶다. 이게 짠지 안 짠지. 안 짜다니까요, 이거. 절대 안 짭니다. 얘 무슨 뭐 조선, 뭐 엄청 짠 간장을 갖다 들이붓는 게 아니라 간장에다가 또 한약재랑 해가지고 넣어요. 달인 간장이에요, 달인 간장.
음. 아니 근데 이거 실, 실제로 진짜로 안 짜요. 왜 사람들이 다 짜다 그래? 난 짜면 못 먹는다니까 여러분들. 난 짜면 못 먹는다고. 강, 강남에 게장 맛있는 집 없어? 아, 담백하고 맛이 깊어요 되게 간장이. 어, 끝까지 온좋았니? 양념, 양념게장은 좀 매콤해. 고추는 안 드심 잘 지적하셨어요. 제가요, 이 밥 먹기 전까지만 해도 고추에 밥을 먹는 것을 그냥 맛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막상 여기 손을 대다 보니까 고추는 손도 안 대지게 되네요. 아, 대박이다 진짜. 음, 간장게장, 응. 그 양념 국물 그거 어디 간할 때 써도 좋고. 아, 미안해요. 채팅을 못 봤어요. 제가 먹는데 한, 한눈 팔려가지고. 네, 생방님 어서오세요. 네, 넬비 생방님 반갑습니다. 둘 다 안 짭니다. 둘 다 안 짜요. 밥도 다 먹었당. 자, 여러분들 투표 지금 진행 중입니다. 과연 돌게장인지 양념게장인지 한번 여러분들이 투표를 한번 진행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과연 투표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지. 자, 지금 표 차이가 좀 근소한데요, 여러분들. 자, 투표 한 번씩만 해주세요. 나는 간장게장이 더 먹고 싶다. 음, 첫 번째로 투표하시고, 양념게장이 먹고 싶다. 그럼 두 번째로 투표를 하시면 됩니다. 안 먹어보신 분들은 뭘 더 먹어보고 싶은지를 그, 뭘, 뭐에, 뭐에 더 끌리는지 그게 투표를 하시면 돼요. 음. 아, 진짜. 자, 여러분들 이제 투표를 슬슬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투표를 슬슬 마감을 할게요.
자, 투표를 그러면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투표 마감을 하겠고요. 자, 결과, 투표 발표, 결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Let's go! 자, 아, 진짜 내가 좋아하는 간장게장이 지다니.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네, 두 개 준비하는데, 네, 삼만 원이 들었습니다. 아.